예수의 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현장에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전도자의 사명을 완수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세 가지 뜰의 망대부터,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렘넌트는 모든 것을 살리는 300% 캠프를 준비해야 됩니다. 300% 캠프라는 것은 우리의 힘과 능력, 세상의 방법이 아닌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 하늘 보좌의 배경, 시공간 초월의 역사를 의지하는 영적인 운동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무엇을 하기 전에 우리의 생각, 계획, 감정을 멈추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을 떠난 영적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현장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실 때 비로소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달하는 증인이 될 수 있고 현장의 성령의 역사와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멸망하는 현장을 살리는 유일한 복음의 능력이 됩니다. 자, 이때 렘넌트는 하나님의 목표를 정확히 알고 준비해야 된다. 하나님의 절대 목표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표는 이방인을 살리고 병든 자를 치유하며 후대를 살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Jesus께서 지시하신 세 가지 뜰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가는 곳마다 완전히 성령 인도를 받아서 이방인의 문을 열어서 네피림을 치유하고 회당으로 들어가 후대를 살렸던 겁니다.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이 세 뜰을 중심으로 전도했던 것은 모든 저주와 재앙의 근원이 사단의 권세를 꺾는 유일한 길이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성령 인도받는 렘넌트는 바울처럼 복음 안에서 이방인을 품고 세상 지식과 우상으로 병든 자를 살리고 복음을 잃어버린 후대에게 언약을 전달하는 영적 시스템을 세우게 됩니다. 렘넌트가 바울처럼 하나님의 목표와 맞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나님의 목표, 즉 세계복음화의 언약에 우리가 초점을 맞출 때 우리는 개인의 문제나 환경에 얽매이지 않게 됩니다. 이때부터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보좌의 축복이 일어나는 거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것, 영적 서밋의 응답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237 나라를 살릴 시공간 초월의 응답, 성령의 역사로 현장이 변화되는 일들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전무후무한 응답, 아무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증거, 이걸 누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부터 세 가지 응답이 오게 되는데, 이 축복이 바로 앞서 말씀드린, 앞으로 본론에서 말씀드릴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라는 망대의 응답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 서론 메시지를 정리하면 키포인트가 뭐냐? 제일 첫 번째, 성령 인도 받는 게 모든 응답의 출발점이다. 그러면 이제 성령이 역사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성령의 인도입니다. 성령의 인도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뭡니까? 구체적인 하나님의 계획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목표가 내 목표가 되어야 되겠죠. 하나님의 목표가 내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그게 뭡니까? 세 가지 뜰입니다. 우리가 세울 망대의 구체적인 목표입니다. 하나님의 목표에 맞출 때 보좌의 응답, 시공간 초월의 응답, 전무후무한 응답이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모든 사명자가 누려야 될 세 가지 응답이 뭐냐? 첫째, 플랫폼의 응답을 했어요. 성경 구절을 보자면은 마가다락방에서 기도를 일심전심 지속을 했는데 2장 2절에 보니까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했다고요. 성령의 역사가 그 현장에 임했던 겁니다. 쉽게 말하면 이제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는 플랫폼이 만들어진 겁니다. 플랫폼이란 사람들이 모여들고 연결되는 영적인 발판이잖아요. 우리가 오직 복음과 오직 기도로 망대를 세울 때 영적으로 방황하고 재앙에 노출된 사람들이 치유와 답을 얻기 위해 모여올 수밖에 없는 영적인 힘이 발생하는 겁니다. 이는 개인의 능력이 아니고 성령의 능력이 임함으로써 영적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목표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세상의 흐름을 읽는 미래가 보이고요. 이게 말씀이 성취되면서 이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전도와 선교를 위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빛의 경제가 따라오게 되는 겁니다. Jesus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를 한번 보자고요. 성령 충만 받은 이후 베드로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외쳤잖아요. 사도행전 2장에 보면은 또 그의 그림자만 지나가도 병든 자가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거는 베드로의 개인적인 능력이 아니라 베드로가 고백한 겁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담긴 그의 삶 자체가 영적인 플랫폼이 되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기도해야 됩니다. 결단의 기도를, 내 학업, 직업, 가정을 영적인 플랫폼으로 만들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 오직 그리스도로 답을 내고 24시간 성령 충만을 누리는 영적인 상태가 곧 플랫폼입니다. 나와 교회와 현장이 영적으로 연결되는 시스템을 구축해서 사단이 틈타지 못하는 영적인 안전지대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방인들, 병든 자, 후대를 품는 세 가지 뜰의 언약을 내가 헌신하고 봉사하는 기준으로, 목표로 삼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파수망대입니다. 사람을 성경 구절을 보면은 이사야 62장 6절에요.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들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종일 종야에 잠잠치 않게 하였느니라. 이런 말씀. 사람 살리는 빛을 발하는 파수망대가 만들어집니다. 파수망대는요, 위험을 미리 경고하고 빛을 비추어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잖아요. 자, 이곳에 다민족들이 와서 복음을 받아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망대를 세워서 그 나라 본국으로 다시 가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세운 플랫폼을 통해 이제는 현장에 사단이 세운 멸망의 망대, 네피림 문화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빛을 비추는 파수꾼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여기가 바로 세계복음화의 현장인 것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다민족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고국으로 돌아가 증인된 것처럼 파수망대는 세계복음화의 현장으로서 복음 가진 제자들을 각 나라로 보내는 선교의 허브가 될 것입니다. 이거는 사단에게 완전히 속아 망대 역할을 하는 세상 문화를 그리스도의 빛으로 역전시키는 영적인 전쟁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영적 파수망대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구약의 요셉과 다니엘을 보면요, 요셉은 노예와 감옥이라는 절망적인 현장에서 그러니까 영적 파수대의 역할을 감당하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 총리라는. 다니엘은 포로된 바벨론 땅에서 오직 기도로 하나님의 망대를 세워 왕과 나라를 살리는 파수꾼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세상의 재앙을 막고 영적 빛을 비추어 이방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성취하는 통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뭐 해야 되느냐? 현장의 영적 상태를 감찰하는 영적 파수꾼의 눈을 뜨셔야 됩니다. 복음 없이 고통받는 사람들을 향한 애통함과 기도의 제목을 찾으셔야 되는 겁니다. 재앙을 막는 빛을 비추는 나의 전문성과 달란트를 복음 전하는 일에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민족과 후대에게 복음을 전달해서 그들이 본국으로 돌아가 사단의 문화를 무너뜨리는 영적 재파송의 주역이 되도록 돕는 사명을 붙잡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 안테나가 되어야 됩니다. 플랫폼과 파수망대가 만들어지면은 안테나가 설 수밖에 없어요. 소통의 안테나. 사도행전 2장 47절에 서로 떡을 떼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합니다. 안테나는 하늘의 신호를 수신하고 송신하는 영적인 통신탑이잖아요. 하늘의 신호가 뭡니까? 말씀과 기도의 응답이잖아요. 플랫폼으로 사람이 모이고 파수 망대로 현장에 빛을 비출 때 자연스럽게 하늘의 축복과 연결되는 안테나가 세워지는 겁니다.
안테나가 서니까 예배에 성공하게 되고 3,000 제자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예배에 성공했을 때 모든 갈등과 문제에 대한 확실한 답을 얻었고 그 결과 3,000 제자가 일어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명자는 Remnant 예배를 통해 모든 갈등에 대한 확실한 답을 내야 합니다. 이 안테나의 핵심이 뭐냐? 예배와 말씀입니다. 그리고 말씀이 성전과 집에서 말씀이 성취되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이 성전과 집, 공식적인 삶과 개인의 삶 속에서 그대로 성취되는 말씀 성취의 축복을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의 24시 기도 안테나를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매일 정시 기도를 통해서 보좌의 능력과 시공간 초월의 응답을 수신하는 영적 습관을 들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 앞에서 말씀을 기준으로 답을 내는 훈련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이 갈등 문제는 뭡니까? 위기는 영적 통신 상태를 점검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과 업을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제2의 현장으로 인식하고 언약의 말씀을 각인 뿌리 체질화하는 삶을 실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결론입니다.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를 보고 우리는 망대라고 합니다. 이 망대가 세워졌을 때 렘넌트는 파수꾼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통한 세 가지 결론을 내려야 됩니다. 세 가지 뜰의 망대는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유일한 구원 계획입니다. 멸망으로 치닫는 이 시대에 하나님을 떠난 사람을 살려내고 무너진 후대를 세우는 세 가지 뜰의 언약을 붙잡고 우리의 삶의 현장 곳곳에 플랫폼을 세워야 됩니다. 성령 충만은 그리고 망대를 세우란 유일한 능력입니다. 제일 첫 번째 붙잡아야 될 게 유일한 구원의 계획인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붙잡아야 된다면 유일한 하나님의 능력이면 우리의 힘으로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사도행전 1장 8절의 언약을 붙잡고 오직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사단이 세운 흑암의 망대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빛을 발하는 파수꾼의 사명을 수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배와 말씀 성취를 통해 망대를 완성해야 됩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늘 보좌와 소통하는 안테나를 세우고 이로 인해 얻은 확실한 답을 가지고 삶의 모든 현장에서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증거하는 참된 증인으로 서야 합니다. 말로서 증거하는 것도 있지만요, 삶을 통해서 보여주는 그런 증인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받은 말씀처럼 우리의 모든 계획과 염려를 내려놓고 오직 성령의 인도를 받게 하소서. 우리의 삶이 모든 것을 살리는 300% 캠프가 되게 하옵소서. 이방인 병든 자 후대를 살리는 세 가지 뜰의 망대의 언약을 붙잡게 하시고 이 언약이 나의 평생의 목표가 되고 기도 제목이 될 수 있게 하옵소서.
성전과 집에서 말씀이 성취되는 증거를 보게 하시고 이 증거를 땅끝까지 전달하는 참된 증인으로 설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정말로 국내외 또 교회 안에 237 나라를 다민족을 살리고 5천 종족을 살리고 후대를 살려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시대의 재앙 막고 미래의 재앙을 막는, 현장의 재앙을 막는 역사 일어나게 하소서. 우리 교회에 있는 중요한 이 전도, 선교, 렘넌트 사역의 여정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의 역사를 체험케 하옵소서. 코스타리카 리몬 선교 그 현장에 리몬 교회의 데니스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시고 모여있는 모든 분들에게 오직 복음이 왜 필요한지 깨닫고 복음의 증인으로 사명자로 서는 역사들을 있게 하옵소서. 세우시는 우리 목사님들 또 우리 평신도 사역자들, 그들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정호 권사님 11월 4일 백내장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마음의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의사의 손길도 주관하셔서 사람이 치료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공기 흐름 하나, 사람의 의사의 손길까지 주관하셔서 완벽하게 수술이 이루어지고 완벽한 회복의 역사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또 여러 가지 질병의 이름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분들 계십니다. 한 분 한 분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그 질병이 뿌리채 뽑힐 뿐만 아니라 질병 때문에 기도하다가 성령 충만함을 체험케 하옵소서. 어려움 당하는 분들, 그 어려움 때문에 더 기도하다가 어려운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시공간을 초월한 응답을 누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큰 계획을 붙잡는 역사 있게 하옵소서. 중요한 일을 앞두고 계신 분, 사업을 시작하신 분, 사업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 한 분 한 분들의 그 마음의 소원을 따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옵소서. 바울 팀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의 아버지여 그 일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출타 중인 분, 우리 또 중요한 산업인들, 중직자들 위해, 교역자, 사역자들 위해, 새벽을 밝히는 기도의 파수꾼들 위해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